어, 저 부처님 저 주변에 어, 사대 천왕인가요? 예, 아까 지나갔던 비슷한 거. 서방 광목천왕, 예, 광목천왕, 동방 지국천왕. 어, 예, 지금 예, 사대 천왕, 예, 사대 천왕 지나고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 예, 지금 아미타 부처님, 아, 여기가 석가모니 부처님, 예, 다 깨달으신 분이죠. 그 다음에 저기 약사여래 부처님, 부처님이 많은 거예요. 예, 깨달으면 부처가 되는 거예요. 어, 저기 약사여래 부처님이고, 여기 아미타 부처님, 예, 아미타 부처님. 어, 북방 다문천왕, 예, 저기 남방 중장천왕, 예, 해가지고, 예, 깨달으면 나도 부처가 될 수 있다. 예, 이거는 팩트입니다. 예, 여러분, 예, 나도 깨달으면 부처가 된다.